나이키 러 g i n g 복 스타킹, and Norda. oh, this is from Blue Elephant. l 약간 좀 d i f f e r e 이지 우리 둘이? 응. 자기는 뭔데? 헝그리 복 스타일. 헝그복 <laughs> 전형적인 요즘 한국 사람. 전형적인 요즘 한국 사람. 아, 전형적인 이제 뒷산 가면서도 베스트 베스트를 착용하시고 네? 뒷산 아니거든 뒷는이시면서이이물병는지착용는시 친구는 이 r 구는이친 s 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 n 는이 n 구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There 그냥 뛰어뭐로어야 뛰어야, 뛰어어못뛰어 아니 아니 그어야 뛰어야, 안돼야뛰 새첫 트레일런 기분이 어떠신지요? 상쾌하군요 마치 제옷 색깔처럼요 아! <laughs> <laughs> 새첫 <새해> 트레일런 소함이 <laughs> 어떠신지요? 나한테뭐 트레일런은 아니지 이건 산책이죠 잘 다녀오세요 그럼 끝 으... 咱俩一起，那、嗯、个，助他，助、啊、他，助他，助他，助他，助他，助他，助他。